칼날에 대나무와 진단이 떨어질 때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Now we are going to show you Seoul's technique for cutting and breaking objects. Please watch their amazing skill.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수원 화성 행궁입니다. 제이십이 대 정조가 능행을 목적으로 건립한 궁궐이며 주로 부친인 사도세자의 무덤인 현릉원을 행차할 때 머물기 위한 처소로 마련된 것입니다. 정조의 침실은 장락당이 되며 그 외의 정문인 신풍루를 비롯하여 정치를 보던 봉수당, 장락당, 봉래당, 집사청, 설청 등 많은 건물들이 작은 왕궁의 역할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화면으로 보시고 사도세자의 내분을 합장한 융릉, 정조의 내분을 합장한 건릉을 보고 비명에 가신 사도세자의 왕성극락을 발원한 용주사를 답사하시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좌익문, 곁에서 덮는다는 문입니다.
지금 먹을 수 없으니까 이따가 먹을게요. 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열한 시에 예약을 하셨거든요. 네. 지금 몇 시인가 한번 보세요. 이십오 분. 열한 시 이십오 분이요. 이거 다 잡아잡섰어. 시간을. 네. 아유, 제가 기다리는 것도 좀 초조하지만 예를 들면 우리는 시간별로 계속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 뭐 여기 김포에서 걸어서 가거나 가마 타거나 말을 타야 돼. 험한 쟤를 만나면 걸어야 돼. 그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 궁궐에만 살 수가 없어. 지방에 꼭?
어, 느티나무가. 느티나무는 이 나무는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어, 살았어요? 네. 사실 처음 봤어요.
나 이걸 보니까
그러니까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거 저도
근데 둘 다 정답이에요. 근데 더 정답은 뭐냐면 살았다. 예, 근데 이렇게 살았다라고만 하시는 그룹은 저 이제 그 다음부터는 나무를 보호한다고 저희가 울타리를 쳤지만 여기서 이제 어떤 정책이 또 시작이 됐냐면 많은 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소원을 비시기 시작하셨어요. 그랬더니 소원이 이루어졌더라. 그러면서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오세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서 계신 것처럼 이 자리에서 소원을 비십니다.
중양문, 봉수당을 지키는 분입니다. 봉수당, 화성행궁의 정전, 정치를 보던 곳입니다.
문화예요, 세계적으로. 근데 사라졌어. 이게 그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육십 년대 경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땡땡 더운 사막의 나라에 가서 다른 나라 사람들 못 견뎠어. 누가 견뎠어요? 독종 한국인에 가서 견딘 거예요. 그 뜨거운 여름에
득중정, 활을 쏘기 위해 지은 정자입니다.
그 안에 삼백 명이 산다네. 그것들이 가기 전에 뭘 해야 되느냐. 정조임금의 정치 철학과 세종대왕의 정치 철학만 두 가지만 좀 익히고 가면 달라져. 금방 달라져. 왜? 세종과 정조임금은요, 너무너무 백성을 사랑한 임금이에요. 세종이 한글을 왜 만들었게요, 세종대왕이?
먼저 가 있거든요. 아니면 같이 가고 먼저 가 있어서 들어오고 또 병풍을 보시는 순간 여기 지금 정조대왕이 계시는구나 아니면 곧 오실 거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자, 봉수당은 일부러 안 올라오시고요. 저희가 장락당 쪽으로 좀 올라갈게요. 장락당은 바로 옆 건물에 있습니다. 장락당 형님, 네, 이쪽으로 쭉 오시면 돼요.
이제 환갑잔치. 환갑잔치? 아이고, 세상에. 어머니, 여기 제사 지내는 엄마마마, 아빠마마.
가족들이
장락당, 혜경궁 홍씨의 침전입니다.
님이 아버, 어머님하고 같이 오셨을 때는 어, 어머님을 이렇게 여기서 주무시게 하고 정조대왕이 이곳에서 같이 머무시게 되고 싶다면 만드실 수 있으세요. 이것도 기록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남아 있냐면 예전에는 처음에 연구를 할 때는 이 기록, 이거를 만드는 기록이 있는지 알았어요.
정조대왕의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해감년 친찬입니다.
몇 그램이 예를 들어서 뭐가 어떻게 들어갔는지 이게 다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드는 방법, 요리 방법은 없어요. 그런데 만들 수 있어요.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서. 사실은 우리가 여기 화성 성곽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문, 국보 일 호는 숭례문이잖아요. 그거보다 더 큰 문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문이 광화문이라는 북문이거든요. 우리한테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 왜 뭐 국보 일 호나 복원이 못 된 이유가 육이오 전했다라는 건 알아요. 그냥 남의 말 들은 게 아니라. 그런데 이제 재미, 예, 칠십 가지 음식을 만드는데 재미난 것은 이렇게 어머님들 왜 보시면
이곳에서 식사를 마치고 융릉과 건릉을 보시며 기념 촬영도 할 것입니다. 소나무와 참나무 길을 따라 걷는 길로 오른쪽은 융릉, 왼쪽은 건릉이 되며 융릉은 사도세자의 합장릉이며 건릉은 정조의 합장릉이 되겠습니다.
아니 찍어 찍으래 이거 보고 찍어.
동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동영상.
아래 아래쪽은 찍지 위에만 찍어. 문준아 잘 찍어라. 잉? 어이구 고마워라. 어이구 thank you.
아니 거기 가냐 동. 아 지금 저, 저 동영상 찍는 자, 동영상으로 돌아가는 거야.
가만히 있어.
마스크 벗고.
해운대에서 온 내용이요.
아 이번에 저기 대구 콘서트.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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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아니, 우리 해설사는 유구자 부회장님 하시면 진짜 잘하신다고.
뭐를?
해설을.
아니 제가 하는 분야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일 번입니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용주사입니다. 사천왕문을 지나면 박물관, 세조사리탑, 불음각, bom정각, 대흥보전, 부모 은중경탑이 있습니다. 보시겠습니다.